야, 저거 불빛 하얘가지고 저 요새 차는 저거 다르다 아이가? 저거 아반떼 엠디인데요? 뭔 소리요? 새 차 아니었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헤드램프 전조등을 국토부 합법 인증을 받은 브라비오사의 All New 클래식 에이치 세븐 엘이디 전조등 튜닝 내역입니다. 아반떼 엠디 차량은 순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있긴 한데요. 헤드램프 가격도 비싸지만 그 외 여러가지 작업을 병행해야만 정상 작동이 가능하고 자동차 정기검사도 가능합니다. 순정 헤드램프 개조 가격 대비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국토부 합법 인증 엘이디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브라비오 All New 클래식 에이치 세븐 제품인데요. 앞 헤드램프에 구슬 모양의 projection 헤드램프는 일반 타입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clear 타입의 헤드램프는 이 제품을 장착해야지만 정기검사에 통과를 할 수 있습니다. 합법 인증 제품이라도 일반 projection 에이치 세븐 타입은 검사가 안되기 때문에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일반 전구에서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이 됩니다. 안개등과 비교해보면 작업 전과 작업 후가 많이 차이가 나는 제품이죠. 야간 주행을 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아직까지 안개등 전구는 합법 인증 엘이디가 없기 때문에 전조등만 시공하셨습니다. 예전에도 브라비오 전조등 시공 내역을 공유드린 적이 있어서 다른 시공 내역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반떼 엠디 차량의 합법 엘이디 전조등을 시공한 내역을 공유드렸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유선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